자, 사 번도 많이 했던 주제거든? 사 번도 많이 했던 주제인데, 공차가 자연수인 등차수열 에이엔과 뭐 이렇게 나와 있어. 자, 근데 일단 얘가 순서대로 등비수열 이루니까 바로 일단 쓸 수 있는 게 케이제곱이 이에 삼 케이 마이너스 사고, 요 방정식 풀고 나면 케이가 사가 딱 뜨거든요? 음, 그러면 일단 세수 에이삼과 에이오와 에이의 사, 삼, 십이 마이너스 구니까 구가 얘가 순서대로 등비를 이루고 있다라는 거겠지. 뭐 여기서 에이오의 제곱이 에이삼 곱하기 에이구와 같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뭐 이런 논리를 다시 적용을 해볼게. 자, 일로 갈 때 공비 R을 곱했으면 얘네들의 차도 공비 R이 유지가 된다는 거니까 에이오 마이너스 에이삼이 이디고 그 다음에 에이구 마이너스 에이오가 사디가 되니까 자, 요 B가 딱 정확하게 R이 되면서 R이 얼마인 거야? 이인 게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에이오는 에이삼에다가 이를 곱했을 거고 에이구도 이를 곱했을 거야. 사를 곱했겠지. 에이삼에다가. 자, 그러면 그냥 난 이제 요 두 식을 그냥 더해볼게. 더하면 에이오하고 에이구를 더하면 가운데 에이칠이 있으니까 이에이칠이 육 에이삼이 뜨면서 약분하고 나면 에이칠이 삼 에이삼이 뜨면서 에이칠은 에이삼에다가 사 디 더한 거고 얘가 삼 에이삼이 뜨면서 이 에이삼이 사 디가 뜨면서 에이삼이 이 디라는 것을 찾을 수가 있다. 관계식이 하나밖에 없는 거지. 더한 거야. 근데 에이케이의 제곱이라고 그랬는데 에이케이는 에이사잖아. 그거의 제곱이 백보다 크다 그랬는데
통화 중이야? 어, 네. 뭐해?
영상 찍고 있어.
알겠습니다.
네.